안녕하십니까. 챗GPT 초딩 논어 시간입니다. 초딩도 배우는 논어. 오늘은 학이편 제13장입니다. 학이 제13장 원문부터 보겠습니다. 유자왈 신 근의의 은가복냐 공 근의래 원 치욕냐 인 부실 기친 여 가족냐. 역시 유자 선생님의 말씀입니다. 믿음이 의리에 가까우면 말한 것을 실천할 수 있다. 공손함이 예에 가까우면 치욕을 멀리할 수 있다. 사람들과 관계를 소중히 하면 존경받을 수 있다. 네, 첫 번째 문구 유자왈 신건의의 은가복냐. 챗GPT가 초등생을 위해서 어떻게 해석을 했을까요? 유자 선생님이 말씀하셨어. 믿음이 의로움에 가까우면 우리가 한 말은 반드시 지킬 수 있어. 믿음이 의로움에 가깝다. 이 말은 또 무엇일까요? 좀 더 쉽게 설명을 하면 믿음, 즉 약속을 지키려면 바른 마음이 필요해. 정직한 마음으로 약속하면 꼭 지킬 수 있어. 친구와 약속하는데 거짓말을 하거나 바르지 않은 행동을 한다면 그 약속이 올바르게 지켜질 수가 있을까요? 전혀 그럴 수가 없습니다. 즉 믿음으로 약속하고 믿음으로 실천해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학이 제13장 두 번째 문구입니다. 공 그늘에 원 치욕냐. 챗GPT는 이렇게 해석했습니다. 공손함이 예의에 가까우면 창피를 당한 일도 없겠지. 좀 더 쉽게 말하면은 예의 바르면은 창피 당할 일도 없어. 즉 바르게 행동하면 다른 사람이 나를 무시하지 않아. 예의 바르고 늘 웃는 얼굴을 하는 사람에게 그 사람이 나쁘다고 이야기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 함께 웃고 함께 예의 바르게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. 결국은 예의 바른 사람은 그 사람을 인정하고 그 사람을 무시하지 않는다. 그런 이야기입니다. 학이 제13장 세 번째 문구입니다. 임 부실기친 여 가족냐. 챗GPT가 초등생을 위해서 이렇게 해석했습니다. 가족과 친구를 잘 챙기면 사람들이 나를 존경해 줄 거야. 가까운 사람들과 사이좋게 지내면 모두가 나를 좋아해 라는 뜻입니다. 친구들에게 늘 인사하고 웃는 얼굴을 하는 사람, 이웃 사람들에게 인사하고 항상 밝게 보이는 사람, 이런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이런 사람은 늘 친구가 많아지고 주변 사람들과도 사이가 다 좋게 된답니다. 즉, 가까운 사람들과 사이좋게 지내면 모두가 나를 좋아하게 된다. 그런 뜻입니다.
학이 제13장을 챗GPT가 초등생을 위해서 어떻게 해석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첫째, 약속을 잘 지키려면 바르게 행동해야 해. 즉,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하면 사람들이 널 믿고 너도 약속을 지킬 수 있어. 둘째, 예의 바르게 행동하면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아. 다른 사람을 존중하면 창피한 일을 피할 수가 있어. 셋째, 가족과 친구를 소중히 하면 존경받는 사람이 돼. 가까운 사람들과 사이좋게 지내면 모두가 널 좋아하고 따를 거야. 즉, 정직하게 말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가족과 친구를 소중히 하면 멋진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. 오늘의 한자입니다. 신, 의, 공, 손, 친, 화. 믿을 신, 옳을 의, 공손할 공, 겸손할 손, 친할 친, 화할 화. 약속을 꼭 지키는 것, 다른 사람에게 예의 바르게 하는 것, 가족과 친구를 잘 챙기는 것, 신의, 공손, 친화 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